윤하, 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제가 교육사업에 몸담은 지가 벌써 십사 년 차가 됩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원장님, 선생님들을 한 삼천 분 만날 때까지는 제가 일일이 카운팅을 했었는데요. 어느 시점 이후로 막 세지는 않았거든요. 약간 추산을 해보면 지금까지 누적 한 오천 명이 넘는 원장님들과 한 시간 이상씩 만나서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 분들 중에 연매출이 막 십억대 이런 분들도 있고요. 심지어 직접 운영하는 학원 총 매출이 한 삼십억대가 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에 비하면 뭐 선생님들이 흔히 요즘 목표로 하는 일 인 학원의 연봉 일억, 월 매출 천만 원 이런 건 이제 조금 뭐 작아 보이기도 하네요. 그런데 연매출 십억, 뭐 삼십억 하시는 분들은 시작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그분들의 시작도 우리의 시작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 분들이 처음부터 막 몇 억씩 투자를 받아서 학원을 뭐 키웠을 것 같으세요? 아니요. 장담컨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그 분들도 처음 강사로 시작하거나 과외로 시작을 해서 월 백만 원, 이백만 원 벌면서 똑같이 시작을 했어요. 이런 분들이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평범했던 강사들이 어떻게 학원을 키우고 돈을 버는지, 막 십억씩 매출을 올리는지 굉장히 많이 연구했거든요. 제가 많이 만나 뵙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요, 진짜 별거 없습니다. 학원 운영 관련된 책도 많고요, 막 강의들도 많잖아요. 그런 걸 뭐 읽고 강의 듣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방법들이 사실 어려운 게 아니고요, 우리가 그냥 잘 몰랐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던 것에 정말 기본인 사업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간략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학원 강사 경험은 좀 있으시고 운영 경험이 아예 없으신 뭐 우리 초보 원장님들 중에 아예 대뜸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학원을 뭐 잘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학원이 잘 되는 방법을 정말 명확하게 알고 있어서요, 명확한 답을 드리곤 하는데요. 이 명확한 답을 학원 운영 경력이 많이 되시는 분들께 알려드려도요, 엄청나게 큰 깨달음을 얻으시더라고요. 제가 초등학생도 알아듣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진짜 모든 사업의 성공 치트키 같은 건데요. 사실 보시고 나면은 진짜 허탈하실 수도 있어요. 자, 말씀드릴게요. 일단 기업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알고 보면 딱 두 가지면 잘하면 되거든요. 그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많은 고객들이 구매하게 하면 되고요. 그 고객들이 재구매를 하게 하면 됩니다. 단 한 번만 팔리고도 잘 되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뭐 없거든요. 그러면 식당이 성공을 하려면 어떤가요? 딱 두 가지만 잘하면 돼요. 많은 손님들이 식당을 이용하면 되고요. 그 손님들이 또 식당을 이용하면 됩니다. 학원이 잘 되려면 두 가지만 잘하면 되죠. 학생들이 많이 등록하면 되고요. 그 학생들이 뭐 한 달 만에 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오래 다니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이나 식당, 학원은 첫 구매, 첫 이용, 첫 등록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고민하고 여러 방법으로 마케팅을 하고요. 재구매를 하고 재이용을 하고 학원을 오래 다닐 수 있도록 제품의 품질이나 서비스의 수준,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에도 심혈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의 학원이 잘 되려면 학생이 많이 오게 홍보를 잘해야 하고요. 그 많이 온 학생들이 등록할 수 있도록 상담을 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등록생들이 오래 다닐 수 있도록 교육을 잘해서 결과를 보여줘야 되고요. 학생과 학부모 관리도 잘해야 합니다. 이렇게 홍보, 상담, 교육, 관리 이 네 가지만 잘하면 모든 학원은 잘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 네 가지를 잘해야 하는 것을 알아도 잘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성공한 원장님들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시기마다 자가진단하고 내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보완해 나갑니다. 차근차근요. 진짜 단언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이 모든 기업, 사업가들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 원장님들이 일을 해나가는 공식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저뿐만이 아니고요. 학원 잘하시는 원장님들이 요즘 들어서 뭐라고 하냐면 이젠 진짜 못 가르치는 학원은 없다. 교육은 모든 학원이 다 잘한다. 왜냐하면 교재도 좋아졌죠. 선생님들의 역량도 상향 평준화되었고 교육에 도움받을 만한 프로그램도 많아져서요. 학원들은 어지간하면 다들 잘 가르치니까 학원에 교육에만 힘쓰는 것보다도 내 학원을 조금 더 잘 알린 홍보를 잘하는 학원이 요즘은 잘 되더라. 어, 이런 맥락으로 홍보의 중요성을 무척이나 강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말을 좀 왜곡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말이 교육이 중요하지 않아 이런 얘기가 당연히 아니고요. 너무 다들 교육에만 백 퍼센트의 힘을 쓰시니까 그 힘을 좀 줄이고 전혀 힘을 쓰지 않던 홍보에 조금만 더 힘을 쓰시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홍보 방법이 궁금해요. 홍보에서는 어떤 도움을 주시나요? 이렇게 홍보 관련된 질문만 많이 하시고요. 학원의 진짜 본질은 뭐 교육이나 학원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이제 관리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약간 뒷전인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어, 이런 분들은 근데 조만간 이렇게 되실 겁니다. 학원 홍보를 열심히 해서 많이 문의는 들어왔는데 상담을 하고요. 등록으로 이어지지는 않아요. 뭐라든지 혹은 많이 등록하고 시작을 했는데요. 한두 달 만에 끊어버려서 다시 새롭게 모집을 해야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학부모님 등록을 왜 안 하는지 그리고 왜 오래 다니지 않는지 그 이유를 저는 진짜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심리학 박사이신 이민규 박사님의 변화의 시작 하루 일 퍼센트라는 이 책에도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진짜 엄청 재밌습니다. 자, 우리 옛날에 엄마들은 왜 용돈을 어, 올려주지 않는 걸까요? 돈이 없어서? 원래 인색해서? 자식들을 이해하지 못해서? 모두 아닙니다. 그럼 또요, 나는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그녀는 왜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키가 작아서? 뭐 돈이 없어서? 명문대 출신이 아니라서? 모두 아닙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요. 그렇게 할 이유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홍보를 열심히 해서 많이 문의하게 했지만 등록하지 않는 이유는요, 등록할 이유를 충분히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등록은 했지만 금방 끊어버리는 이유는 오래 다닐 이유를 충분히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뭐 내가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선택받지 못하고 대형 학원의 원생들을 빼앗기는 이유는 규모가 작아서가 아니라 대형 학원을 제치고 내 공부방에 등록할 이유를 충분하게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결국 학부모님이 내 학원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교육과 관리적인 것에서 경쟁 학원들보다 더 앞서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도움받을 만한 프로그램들이 정말 뭐 많거든요. 뭐 수학 문제은행 플랫폼도 기능이 되게 좋은데요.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것도 되게 많고, 뭐 출결 관리 프로그램, 학원 관리 프로그램 이런 거 정말 정말 다 좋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잘만 이용하면 이렇게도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주요 과목 공부방을 운영을 하는데 좀 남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을 해서 전 과목 학습을 뭐 더 시켜준다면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장점이 되죠. 또 수학, 뭐 영어 이런 주요 과목 학원도 해당이 되겠지만요. 뭐 미술이나 음악, 예체능 전문 학원인데 이런 곳에서 뭐 전 과목을 막 케어해준다. 그러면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다른 미술, 다른 음악 학원을 제치고 이곳을 선택해야 할 되게 강력한 이유가 될 겁니다. 이런 강력한 이유들을 만드는데 도움받을 만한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미래엔에서 만든 디지털 초코와 초코 클래스입니다. 자, 일단 초코 클래스가 뭐냐면요. 학교에서도 뭐 사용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학원이나 가정 어디에서든 태블릿 피씨, 뭐 피씨, 모바일 등 어떤 기기든지 학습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학습이 가능한 디지털 학습 콘텐츠인 디지털 초코를 학습 단위로 편하게 관리하는 엘엠에스 서비스예요. 선생님이 직접 설정한 시간표나 공지를 통해서 학생들의 학습 현황도 편하게 관리할 수가 있고요. 학년별 복습, 예습 지원은 물론 뭐 주간, 월간, 단원별 리포트와 오답 노트, 개념 노트도 제대로 된 학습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디지털 초코에는 세 가지 컨텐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인 초코팝은 초등부, 국수사과 플러스 영어까지 모든 과목을 아우르는 디지털 학습 컨텐츠인데요. 과목별로 최적화된 학습법으로 이해를 시키고 나서 객관식, 주관식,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핵심 개념을 잘 이해를 했는지 확인을 하고요. 학생이 배운 개념을 직접 설명을 하면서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고 각 단원의 문제를 풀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좋은 부분은 유명 유튜버가 설명해주는 학습 컨텐츠가 있어서요. 학습자 눈높이에 맞춘 흥미로운 학습이 가능하다는 것이 참 인상적이네요. 자, 두 번째 달달 독해는요. 문해력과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컨텐츠인데요. 우선 학습자의 독서 성향을 진단을 하고요. 독해력을 테스트한 뒤에 학습자의 레벨에 따라서 맞춤으로 독해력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최종 목표가 초등학생의 독해력을 고등 수준까지 올리고 수능 유형 문제 수준까지 어, 독해할 수 있도록 한다네요. 근데 진짜 좋은 부분은 서울대 교수님과 현직 초등교사가 개발을 해서요. 독해 지문의 퀄리티가 엄청 높고요. 학습 수준 진단, 성향을 진단을 해서 미래의 실력까지 예측하고 그 특성에 적합한 학습 방법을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달달 수학은요. 학생의 열여섯 가지 수학 학습 유형을 분석을 하고 난이도별 문제 해결 능력도 분석을 해서요. 학습 취약점을 통해서 개인별로 학습 코스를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 좋은 부분은 개념 학습부터 문제풀이까지 학습 전 과정을 실시간 분석을 해서요. 기초, 심화, 고난도, 계산력 등 선택 학습도 할 수가 있지만 수학은 진짜 개념이 중요하잖아요. 그럼 이전에 학습한 개념과 현재 학습 중인 개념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알려줘서요. 이십 분 내외 짧은 학습 시간만으로도 성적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뭐 시간 때우기가 아니라 진짜 학습 효율이 극대화 되겠네요. 이 세 가지 디지털 초코를 학습 단위로 편하게 관리하는 엘엠에스 시스템이 초코클래스인 겁니다. 곧 다가오는 여름방학 동안 이 학기를 대비한 전 과목 학습을 더 시켜준다면 학부모님들이 진짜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 다 시키려면 뭐 비싼 거 아니야? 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학생 일 인당 한 과목은 월 구천오백 원의 이용료지만 두 과목, 세 과목을 조합을 해도요, 학생 일 인당 만 오천 원, 만 구천 원 정도이고요. 육 개월 이상 구매 시 최대 사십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된다고 하고요. 진짜 대박인 건요, 무료 체험부터 해보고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학원에 도입하기에 뭐 좋은 서비스인지 효율적일지 긴가민가 하시다면요, 무료 체험부터 해보고 결정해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가맹비도 없고요, 별도 학습 기계도 필요가 없어서 기계값도 안 들고 해지 위약금도 아예 없는 무약정이라고 하니까요. 내 학원의 강력한 무기를 찾고 계신 분들은 미래엔 초코클래스도 꼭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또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자 댓글 이벤트 잊지 않으셨죠? 일부터 백까지 숫자 중 하나를 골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커피 쏘겠습니다. 어, 지난 영상의 당첨자 바로 공개합니다.